안녕하세요. 사기다이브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요 세 개 울보 냥냥쓰, 아픈 냥냥쓰, 점는 냥냥쓰 요거 세 개를 시세킹이라 팔았거든요. 근데 제가 학교에 가지고 갔더니 친구들이 너무 부러워해가지고 <laughs> 못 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요, 이렇게 다시 만들었죠. 울보 냥냥쓰, 아픈 냥냥쓰, 점는 냥냥쓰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그럼 여기다 담아줄게요. 슬리브에다가. 제가 컬러 슬리브에 넣어줄 거예요. 저 너무 착하지 않나요? 넣어줄게요. 사기포카라 잘 안 들어가네요. 컬러 슬리브에까지 넣어준다니 저 너무 착한 것 같아요. 인덱스까지 붙여주다니 전 정말 천사인 것 같아요. 제가 천사인 것 같다면 안 좋아요를, 제가 천사가 아닌 것 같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. 갑자기 홍보를 했네요. <laughs> 제가 유튜브에서 영상 보고 어, 만든 가로 탑로더예요. 삐쿠 잘 안 들어가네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이렇게 넣어주고요. 다음 갑니다. 원래 요런 도무송인데요. 제가 도무송도 이렇게 만들었어요. 저 너무 착하지 않나요? 수제 도무송이라니. 게다가 슬리브에까지 넣어준다니 저 너무 천사인 것 같아요. 제가 입장증도 만들었어요. 미니 입장증. 제가 원래 이거 덤으로 드리려고 했는데요. 갑자기 당이 확 땡겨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먹어줄게요. 갑자기 당이 확 땡기네요. 사탕향 날아가기 전에 얼른 슬리브에 담아줄게요. 짜잔, 제가 만든 수제 봉투예요. 여기다 넣어줄게요. 귀여운 핸드 스티커를 보다 붙여줄게요. 그럼 안녕!